그 불법 아이가? 우리 김치 이런 맛이 있거든.
그러나 막 손을 이렇게 좀 보다 이거. 막 그런데 아니 그 볼락김치 볼락김치 들어가는 그 볼락은 애벌레지, 젖벌레지.
젖벌레.
그러나
젖벌레.
중앙시장에 잘 반짝 열리는 그런 그런 경매장에서 살짝 열려.
음.
불법으로. 왜냐면 잡으면 안 되니까. 아는 사람만 그래.
확실히 복귀 많지?
옛날에는 우리 어릴 때는 어머 막 사람 부글부글 했는데 진짜 우리 진짜 좀 어디 요새 저 저기 뒤에 있던 거 없어지고 저 한 군데 있다.
그, 그 오뎅집이 없네, 그래. 어, 맞지? 어,
두 군데인가 한 군데 남아.
어.
즉석 오대.
<clears throat> 야, 또, 이, 아, 그 가자미 중에, 그 애가자미가 있고, 뭐, 참가자미가 있고, 가자미 종류 많다.
그 바로 튀긴 거 바로 먹으면 그 진짜 맛있거든.
<clears throat> 니는 생선구이 중에서 어떤 걸 제일 좋아하노?
나는 볼락, 그 아까무시, 볼락, 갈치 뭐 이런 거 좋아하지.
어, 갈치. 나는 갈치 제일 좋아해.
아까무시가 그냥 구우면 맛이 너무 비싸서 이제 먹고 안 옛날 아까무시.
아, 아까무스.
아, 우리는 아까무시.
어. 아까가 빨간색 아이가.
그때 뭐야?
일본말 아까가, 그, 그지.
와, 낙지 많다.
개불.
낙지 엄청 많다. 와, 오돌이 봐라. 와, 오돌이 장난 아니다.
아, 와, 아구 봐라.
이 오돌이 장난.
이거. 물메기 너무 비싸, 씨발, 진짜. <laughs> 장난 아니야, 물메기.
제가 제일 비싼 가위가 이런 데는 좀 안 사요.
아니, 물어볼까?
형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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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리 갑니까?
아까 그거.
아니, 아니, 요, 요, 뭐, 이때.
아, 여기, 나, 횟집이 한 대 있다. 여기 바다소리 횟집 있거든. 아니, 바다소리, 횟집 잘, 잘 쓴다.
어디?
바다소리 횟집.
아, 맞아요.
음.
아, 이거 형님 저번에 같이 사러 왔다, 이거.
음. 그렇지, 그자.
<laughs> 그거 형님, 그거 한 오천 사고, 제가 먹고, 들어와서 맛이 있거든.
<laughs> 음, 그렇지.
아, 그런 감성이 이제.
아. 야, 니는 요리 잘하는 행위까지 옆에 있다, 이가.
<laughs>
바로 양념 만들라고 무쳐가고 바로 따끈따끈할 때, 아, 재밌다니까.
아, 근데 이 새벽 시장 탐방하기 재밌네. <laughs>
이 지금 제일 활력이 넘치는 시간이잖아, 지금. 여기, 여기. 와, 꼼장하고요.
이거 봐요.
야.
이거
지금 물메기 얼마입니까?
물메기, 물메기 저 삼만 오천짜리도 있고 사만 원짜리도 있고 오만 원짜리도 있고 육만 원짜리가 제일 큽니다.
두 마리에 삼만 오천 원.
한 마리.
한 마리에 삼만 오천 원. 그렇군.
아직까지 좀 비싸요. 얘는 얘는 삼만 원.
그죠?
이거는 삼만 오천 원.
와, 아이, 비싸네, 지금은. 아, 맛이 좀 덜 들으시게 돼.
오만 원.
이거 오만 원.
이거는 육만 원.
어, 오케이.
그지?
하여간, 여기, 저희 집 단골입니다.
예.
조만간 사, 사보러 올게요.
삼만 너무 비싸다, 지금. <laughs>
와, 이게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비싸?
어, 와, 지금 보니까 물메기가 너무 비싸다. 보통 저 정도 사이즈면 원래는 만 오천 원 정도가 적당한데, 그자?
몰라, 한,
어, 삼만 원, 와, 육만 원, 너무, 물메기, 어, 어, 물메기 너무 비싸다, 지금.
어디 가는데요? 이거 좀 볼게 있나? 이거 볼겠어요, 여기.
물메기는 십이월 말에 먹는 걸로. 아, 미나리.
큰 돌로 가지.
돌, 아, 여기가 로컬 그거다.
어. 여기가.
여기 횟집들 잡어 있지? 저기 동백수산.
요거는 잡아가요, 요거는.
어디나?
그거 아닙니까? 뭐고? 선어.
아니야, 잡어도 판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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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잡어 많다.
죽은 거. 그래, 그래.
어, 어, 어.
어, 진짜. 하고 또 좋지, 맛있지.
여기, 어, 잡어, 여기서 많이 잡아먹다, 내가. 이, 이 아줌마, 그.
예, 많네요.
응.
방어도 있고, 잡어 있는 것도 매가 있고.
이 집 잡어가 많아.
어.
맛있어요.
아, 잡아 좋아한다.
나도 잡어 좋아한다.
큰 고기인 거다, 너.
어, 어.
도토리미 맛있어요.
낭태가 있나요?
우리 남편은
낭태 없고. 요거 맛있겠네.
잡어가 도토리미 요새 맛있어요.
이 이름 뭐였지? 어, 도트리미? 오케이. 키로 얼마입니까, 이거는? 이만 원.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아, 지금 물건은 아니고, 가격만 보면. 예. 통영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낭태네. 아, 낭태 키로 얼마입니까, 지금?
만드는 키로도 안 하고 그냥 마리도 팔고 드라구는도
한 마리에. 음. 와, 낭, 낭태 맛있는데.
어?
야, 요 잡은 요거 많다.
와, 아구 봐라. 와.
요, 요 잡은 요거 많아. 요거, 이, 음.
아구 커, 아구 겁나 크네. 아구가 이것도 수익 진짜, 진짜 맛있네.
아구 입.
아구 진짜 맛있네.
아, 애하고 봐라.
이것도 잡아가 많네.
아니, 저거 시장에 새벽에 물기 많아.
아니, 요, 아니, 원래 새벽시장이니까 당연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요거 잡아가 많네, 확실히.
그게 많다니까, 그래.
이거 나는 선어 끓인 줄 알고, 선어. 이게 죽은 고기.
어. 그래. 이,
하고 딱
상어도 있네.
상어.
음. 이게 진짜 살아있는 서호시장의 모습이지, 지금. 사, 이 시간대 안 오면 이거 못 본다, 이. 자, 여기서 꿀팁. 메기탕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
일단 무를 겨울무, 겨울무죠. 겨울무가 달다. 엄청 달아 지금. 이 무를 넣고 끓이면서 무가 익을 때쯤에 같이 넣으면 안 돼요. 왜냐면 메기, 메기국은 오래 끓이면 살이 퍼져. 살이 약간 단단한 상태에서 먹어야 되거든. 나는 그냥 메기를 갖다가 사잖아. 그럼 얼음물에 한번 한번 씻는다. 뭘 얼음물에 살짝 한번 담가놨다가 끓을, 이제 무 끓을 때 이제 그걸 넣어. 그러면 살, 살이 안 터져. 안 퍼지고 딱 땅땅해지거든. 그래갖고 이제 끓일 때 이제, 이제 간은 마늘을 넣으면 안 돼. 다진 마늘 넣으면 맛이, 이 희한하게 물메기는 다진 마늘 넣으면 맛 다 배린다. 그냥 파하고 소금만 가지고 간을 해야 돼. 그래서, 어.
메기탕은 두 번째 끓일 때 먹으면 더럽게 맛없다.
그렇지. 더럽게 맛없다.
<laughs> 더럽게 맛없다.
어, <laughs> 메기탕은 딱 끓인 그것만 먹어야 돼.
재탕하면 못 먹는 기다. 어, 그, 아니, 딱 끓일 때 먹어야 돼.
어, 어, 그 진리다, 그자.
음.
엄마들이 옛날에 많이 해놓는다, 이가, 음식을. 그럼 두 번째가 있다, 이가.
그냥 먹어도 망한다.
손도 안 된다, 그자. 이상 냄새가 나, 그지. 살도 다 퍼집히고.
음.
이상 오늘의 메기탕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 끓여서 끓일 때 내가 한번 보여줄게.
커피 좀 먹는 나.
참, 이.
다 말았네.